또 버스에서 하염없이 눈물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그냥 딱 들어갔는데 제 상태가요, 그때 진짜 거의 미친놈 상태거든요. 진짜 상태가. 그래서 집사람이 저를 보더니 내일 아침에 같이 병원을 가자는 거예요. 정신병원. 내일 아침에. 지금 자고. 너무 상태가 그러니까. 저는 뭐 듣는 둥 마는 둥 하고 거의 쓰러져 그냥 잤어요. 거의 쓰러졌어요. 다음날 아침이 됐는데 머리에서 발끝까지 모든 병이 다 사라졌어요. 제 시력이 회복되고요. 제 시력이 지금은 그래도 많이 써서 약해져. 그때 당시 쟀을 때 1.5, 1.2였어요. 눈이 밝아지고요. 설마 하고서 머리를 감았는데 머리가 하나도 안 빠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뼈 마디마디가 그렇게 아팠거든요. 허리도 말도 없이 아팠는데 이게 깨끗하게 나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절로 무릎을 꿇게 되더라고요. 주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하다고. 이 불신판을 거둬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옆에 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실래요? 불신판은 아닌 것 같다고. 정말 아닌 것 같다고. 이게 후의 이야기지만 하나님께서 그 일에서 저에게 이 생명수강이라는 키워드, 리빙 워터라는 이 키워드를 그려주신 것 같아요. 불신판을 지나서 통과했기 때문에. 그때부터 회복이 되는 거예요. 몸이 회복되고 제 마음이 회복되고. 그래서 교회는 여전히 어려웠지만 마음이 감당을 하니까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같은 2006년 9월 첫 주일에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이 강단에 딱 섰는데요. 갑자기 위에서 커튼이 쭉 걷혀지는 거예요. 커튼이 그래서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뭐지 하고 딱 들었는데 그 순간 성령이 그대로 임하신 거예요. 그대로. 그 상암 경기장과 또 다른 성령. 제가 그 자리에서 20분간의 성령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이 성령에 제가 견디질 못하더라고요. 주저앉고 무릎 꿇고 엎어지고 하고 난 20, 30분 후에 이제 말씀을 전하려고 딱 봤더니 다들 놀라셔가지고 저를 계속 쳐다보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수가 없었으니까. 근데 더 기가 막힌 것은 이분들 눈에는 제가 미친놈인 거예요, 지금. 그렇게 그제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황을 파악하고 이건 아니다 싶어서 울면서 뛰쳐나갔어요. 또 설명을 할 수가 없으니까 울면서 그렇게 시작된 성령의 임재가 2006년 말까지 12월 마지막 주까지 한 주를 멈추지 않으시고 성령을 부으셨어요. 이제 그 다음 2007년이잖아요. 2007년 1월 첫 주일부터 12월 마지막 주 52주까지 단 한 주를 거르지 않고 이 강단에만 서면 똑같은 위치 성령을 부으셨어요. 그게 바로 평양 장대현교회 부었던 성령의 100주년 때예요. 그 1년 전에 그렇게 다시 기도를 일어나고 그것에 대한 응답을 이 구로공단 후미진 곳에 있는 이 작은 교회 가운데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가 모처럼 우리 한국교회가 모여서 연합으로 기도했기 때문에 이제 곳곳에서 이런 소식들이 다 들려오겠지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교단 자체가 워낙 보수 교단이었기 때문에 아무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떤 목사님에게 말씀 못 드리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교회에서 받은 거예요. 근데 그 해가 다가도록 국민일보에 소개된 교회가 없었어요. 극동방송에도 그 어떤 교회도 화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그 일이 일어나지 않고 여러분 이미 잘 아시죠. 이전 해와 똑같이 2007년이 한국의 전체가 다 그냥 지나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작은 교회, 보수적인 교단에다가 보수적인 목회자였기 때문에 누구에게 말할 수가 없었어요. 자랑은 아예 엄두도 안 냈고요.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하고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없는 그 상황으로 또 1년이 지나가서 무려 성령이 3년을 부으셨어요. 그래서 하늘이 열려서 주께서 성령을 보내실 때에 3년을 이렇게 이 성령을 받으면 이렇게까지 사람이 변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까지 사람이 변화될 수가 있구나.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변하려고 애를 쓰는 것은 또 우리 한국교회는 제자훈련의 모델 교회잖아요. 근데 이것으로는 다 가다가 어느 때까지 가지만 다 한계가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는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한계를 만난다는 거거든요. 어떤 것도 이제 더 이상 안 되고 예전같이 모이지도 않고 역사도 예전 같지 않고, 그러니까 모든 프로그램들이 한계를 만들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쇠퇴를 하고 있는 그 상황이었었죠. 그런데 그 구로공단 그 작은 교회에서 그렇게 성령이 부으시면서 제가 들릴 수가 없어요. 자랑할 수가 없었는데 그 앉은 자리에 작은 교회에서 3년을 받고 나니까 소위 열리는 것이 무엇인지, 영이 열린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제가 실제로 본 거예요. 영이 열리는 게 뭔지. 그러니까 하늘이 열린다는 표현을 우리가 늘 복음성가에서 우리가 봤잖아요. 우리도 했고요. 그런데 하늘이 열리는 것은 주가 뭘 역사하시기 위함인데 제 안에 있는 영이 열리는 거예요. 그토록 아픈 몸밖에 못 느꼈는데 저 자신이 저의 영을 느끼는 거죠. 확연히 구별되게. 그래서 제가 그때로 지금까지 오직 영입니다. 우리 쪽에서 우리들의 영혼입니다. 영혼이 살아야 됩니다. 주님의 영이 우리 영혼을 만지셔야 됩니다. 우리 영혼을 채우셔야 됩니다. 이걸 주장한 이유가 바로 그것 때문에. 제 영이 하나님 영으로 채워지니까 삶이요 정말 아름답게 변하는 거예요. 그 지난날 모든 상처들이 다 씻어졌어요. 정말 씻어지더라고요. 그러면서 말씀드렸듯이 그 자녀들의 그 파도를 감당을 하고, 그러면서 우리 아이들도 우리 자녀들도 주님의 성령으로 젖어 들어가고, 성령이 2000년 9월에 임하셨다고 그랬잖아요. 저희 누뚱이 셋째가 2000 같은 해 7월 달에 낳았거든요. 그래서 지 엄마 품속에서 정말 같이 부으시는 성령을 거기 계시는 몇몇의 적은 성도님들과 함께 받은 거예요. 우리 아이들. 그래서 말씀드렸잖아요. 초등학교 1학년 입학하자마자 초등학교 1학년 아이가 학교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다 읽는데 2,000권 읽었다고.